그래도 난 사랑하지. 아직도 난 네가 너무 좋아. 배가 나오고 대머리가 돼도 난 네가 좋을 것 같아. 아직도 난.
주변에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캐시차 타고 싶은데 그 카트라이더 비대차 뭐지? 난 그게 어렸을 때 너무 타고 싶었어. 그런 거 타고 싶은 친구들 많이 내가 태워줄게. 미래를 상상만 해도 기분 좋네. 아, 루루. 그래, 루루. 루루가 오졌어. 루루 그때 그거였어, 완전. 그때 루루가 뭐라 그래야 되지? 룰루인가? 그 뭐 있잖아요. 막 비대처럼 생긴 거. 배지가 타고 다니는 거. 그게 그 당시에 네임드가 오졌어. 만화에서 막 되도 않는, 아, 이, 이 자동차는 동그래가지고 좀 더 드립, 드리프트 할 때 좀 더 유연해. 저거 봐봐. 역시 배지. 루루의 활용성을 최대한 활용하고 있어. 막 이런 만화가 있어가지고 그때 루루 한창 인기 폭발했었어. 거기다가 물, 물파리 그거 알죠? 물파리. 엥 하면서 막 그 물파리 알죠?
진혁 삼짓돈
엥 하면서 하는 거. 그거를 유일하게 막아줄 수 있는 희망의 아이템. 희망의, 희망의 카트. 세상에서 제일 싫은 그 물파리를 막아줄 수 있는 희망의 카트.
따냄님들 돈 열몇 개 해놔서 구독자 개요.
루루. 루루 맞나? 검색해봐야겠다. 루루 맞네. 변기 카트. 진짜 물파리 세상에서 제일 싫다니까? 물파리 한 번 맞을 때마다 샷건 한 대 쳤어 진짜로.
아직 월급날이 아니라
그 엥 소리 들을 때마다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물파리 몰라요? 진짜 정신병 걸리게 만드는 거? 어? 그게 아니네? 컥스. 이걸 또 카알못이 또 효과 물폭탄을 맞으면 일정 확률로 물파리 아이템 획득. 이게 악질 카트였네. 그러면은 이게 악질 카트였어. 물폭탄을 맞으면 일정 확률로 물파리 아이템 획득. <laughs> 이거 악질, 이거 악질템이었네? 와, 이게 너무 갖고 싶었어, 이 악질 카트가. 그리고 이 카트는 다른 카트랑 차별화된 게 뭔지 알아요? 부스터 쓰면은 물이 나와. 변기에서. 부스터 색깔이 물이야. 진짜 오졌어 진짜로.
물파리도 싫은데 그 방향 다 바꾸는 악마도
아, 나 그건까지는 할만했거든? 근데 그 무슨 박사 같은 거 머리에 떠다니면은 해골은, 해골은 좌우만 바뀌는 거잖아. 근데 박사는 완전 좌우까지 그 좌우상하 다 바뀌어가지고 그 박사가 너무 싫었어. 그 박사만 나오면 정신병 걸렸어 진짜로. 나는 그거 타고 다녔거든? 클, 클래식, 클래식 뭐였는데? 아, 거북이! 거북이랑 왕문어. 아, 이거 디자인 너무 이때 너무 타고 싶었어. 거북이랑 왕문어. 그게 제일 인기 있었는데 내가 알기로. 루찌로 루찌카 솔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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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 뚱뚱한 카트 사만 원짜리 사만 루찌 솔리드, 아, 솔리드 사. 이게 진짜 그때 좀 뚱뚱해가지고 몸빵이 오져가지고 그때 인기가 오졌어. 서민들의, 서민들의 그거였어. Must have, must item.
그 뒤로 타는 오토바이같이 생긴 카트도 간지쩌는.
아, 님들아. 그거, 그거 뒤로 타는 오토바이 뭐였더라? 뒤, 그, 그, 그 뒤로 타는 거인데? 카트 사, 사하자로 바뀌어가지고. 아, 그 이름이 뭐지? 뒤로 타는 거? 아, 그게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 그 뒤로 달리는 카, 뒤로 달리는 차, 그 막 고무신처럼 생겨가지고. 고무신? 이름이 고무신이라고? 진짜네? 이름이 고무신이네?
나 이거 그거 있잖아요. 어렸을 때 일곱 살 땐가? 일곱 살 땐가 몇 살 때였나? 피씨방을 갔거든요? 근데 카트라이더 하는 아저씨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아저씨 루찌가 삼십만이었나? 오, 삼십만 원이었어. 삼십만이었을 거야. 오지게 많은 거야. 피씨방에 어떤 그 근데 그 아저씨 되게 잘생겼었어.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잘생긴 아저씨였는데 피씨방에서 삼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있는 거야, 루찌가. 그래가지고 아저씨 저 저 고무신 카트 갖고 싶은데 사주면 안 돼요 했더니 어 그래 하면서 진짜 겁나 쿨하게 사준 거야, 그 아저씨가. 그래서 그날부터 그 오지게 타고 다녔었어. 막 진짜로 사달라고 했더니 그냥 사줬어. 한 왜냐면 나- 우리가 그때 한 사- 동생이랑 나랑 뒤에서 한 삼십 분 동안 그거 우아 우아 하면서 봤거든. 겁나 귀찮았나 봐. 야 이거 먹고 떨어져 이러면서 야 이거 먹고 떨어져 약간 이런 이런 느낌?
미로의 카트 이야기가 끝나지 않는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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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음. 우리가 뒤에서 오지게 쳐다봤거든. 겁, 겁나 부담스럽게. 그 뒤에서 뒤에서 쳐다보는 그 초딩들 그게 딱 우리였거든. 뒤에서 겁나 신경 쓰이게 막 우아우아 하면서 쳐다보는 초딩들이 딱 우리였거든. 딱, 아 이거 뭐 떨어져 하면서 그냥 음, 그냥 주더라고.